고기를 숙성시키는 걸 그냥 요리 기술 중 하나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런데 이걸 하나의 예술, 심지어 철학으로 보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 바로 그 이야기, ELEZO의 숙성 철학 속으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이 한 문장이에요. 식은 유희가 아니다. 이게 ELEZO의 모든 걸 관통하는 핵심 신념인데요. 이 문장 하나만 봐도 이들이 생명을 얼마나 진지하게 또 존중하며 다루는지 바로 느껴지죠.
자, 이 철학은요, 크게 세 가지 기둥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바로 식감, 감칠맛, 그리고 향입니다. 지금부터 이걸 하나씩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식감입니다. 과학적으로만 보면 도축하고 나서 딱딱해진 고기가 있잖아요. 그게 고기 안에 있는 효소 때문에 서서히 부드럽게 풀리는 과정이에요. 근섬유가 느슨해지면서 우리가 원하는 그 이상적인 질감이 만들어지는 거죠.
근데 ELEZO는 이걸 그냥 과학 현상으로만 보지 않아요. 철학적으로 한 단계 더 나아가는 거죠. 죽음 이후에도 시간과 효소가 생명의 형태를 정리해가는 행위다. 단순히 부드러워지는 게 아니라 생명이 끝난 후에도 그 구조가 존중받으면서 아름답게 정리되는 과정이라고 보는 거예요. 정말 멋진 해석 아닌가요? 자, 두 번째는 감칠맛입니다. 숙성이 그냥 고기를 부드럽게만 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오산이에요. 사실은 고기 속 단백질이 아미노산이랑 펩타이드로 쪼개지면서 고기 스스로가 아주 복합적이고 깊은 맛을 만들어내는 뭐랄까 화학적인 창조 과정에 가깝습니다.
여기서 핵심이 바로 이거예요. ELEZO가 말하는 감칠맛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조미료의 그런 강렬한 맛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생명 그 자체에서 우러나오는 깊은 울림 같은 거죠. 고기가 가졌던 생명 에너지가 우리 혀끝에서 느낄 수 있는 기록으로 바뀌는 과정이랄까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요소는 바로 향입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향은 그냥 좋은 냄새 이게 아니에요. 훨씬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 동물이 살면서 마셨던 공기, 먹었던 음식, 그리고 그 동물이 거닐었던 환경, 그 모든 기억이 담겨 있는 거죠.
마치 생명이 남긴 마지막 숨결 같다고 할까요? 자, 이걸로 시간의 세 가지 미학이 완성되는 겁니다. 부드러워진 식감, 깊어진 감칠맛, 그리고 마지막 숨결과 같은 향까지. 이 모든 게 사라진 생명에 대한 경위이고 또 우리가 그 생명과 다시 만나는 방법이 되는 거죠. 자, 지금까지는 좀 시적이고 철학적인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그럼 이런 생각들이 그냥 뜬구름 잡는 소리일까요? 절대 아니죠. 지금부터는 이 철학이 어떻게 구체적인 데이터로 증명되는지 그 시각적인 증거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이런 질문이 자연스럽게 나오겠죠. 알겠는데, 그래서 그 추상적인 식감, 감칠맛, 향이 시간이 지나면서 진짜로 어떻게 변하는데요?
바로 그 답을 다음 그래프가 아주 명확하게 보여줄 겁니다. 이 그래프를 한번 보시죠. 돼지고기를 8주 동안 숙성시켰을 때의 변화를 보여주는 데이터예요. 자, 보시면 8주 차에 딱 이르렀을 때 감칠맛이랑 향은 거의 최고조에 달하죠. 반면에 식감은 안정적인 균형을 이루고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각 요소가 서로 다른 속도로 발전하면서 최적의 조화를 찾아가는 과정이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이 표는 그 여정을 딱 요약해 놓은 건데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어느 한 가지만 최고로 만드는 게 목표가 아니라는 거예요. 보세요. 6주차쯤에 식감의 균형이 딱 잡히고 그 이후에 감칠맛과 향이 정점을 찍잖아요. 이 모든 것의 조화, 바로 이게 숙성의 최종 목표인 셈이죠.
맛이 깊어지는 건 이제 알겠어요. 근데 이런 생각 안 드세요? 숙성하면 고기가 마르잖아요. 수분이 날아가는 건데 이거 안 좋은 거 아닌가? 이 질문이 바로 다음 데이터의 핵심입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수분 감소는 결함이 아니라 오히려 숙성의 아주 중요한 특징이에요. 이 그래프는 2개월 숙성했을 때 돼지고기 부위별로 수분이 얼마나 남았나를 보여주는데요. 왼쪽이 등심, 오른쪽이 어깨 등심이에요. 딱 봐도 등심 쪽 수분이 더 많이 줄었죠? 이건 지방이 적은 부위일수록 수분이 더 빨리 날아가면서 풍미가 응축된다는 걸 의미해요. 그러니까 부위별 특성에 따라서 숙성 과정도 다 달라져야 한다는 거죠.
여기에 진짜 재밌는 과학 원리가 숨어 있어요. 고기 속 수분은 사실 두 종류거든요. 하나는 맛에 별 영향도 없이 그냥 휙 날아가 버리는 자유수. 다른 하나는 단백질에 꽉 붙어서 감칠맛과 향을 품고 있는 결합수예요. 그러니까 숙성이라는 건 쓸데없는 자유수는 날려버리고 맛의 엑기스가 담긴 결합수만 딱 남기는 과정인 거죠. 정말 똑똑하지 않나요? 결국 데이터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결론은 명확합니다. 수분을 잃는다는 건 그냥 손실이 아니에요. 이건 생명을 농축하는 과정인 겁니다. 수분이 줄어드는 만큼 생명의 본질이 더 진하게 응축되는 거죠. 자, 이제 과학과 데이터를 넘어서 이 멋진 철학이 실제 현장에서 어떻게 세심한 실천으로 이어지는지 그 과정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엘레지오에서는 고기를 받아서 레스토랑에 전달하기까지 총 7단계의 과정을 거친다고 해요. 지금 보시는 이 과정인데요. 이걸 그냥 물류 프로세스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이건 입고부터 분석, 소통, 그리고 마지막 전달까지 생명을 요리로 바꾸는 하나의 정성스러운 의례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특히 저는 이 두 번째 단계 개체별 분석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모든 고기를 그냥 똑같은 공산품처럼 다루는 게 아니에요. 고기 하나하나가 가진 지방의 질, 근육의 형태 같은 고유한 특성을 다 분석해서 이 아이에게 가장 어울리는 숙성 방향이 뭘까 하고 가늠하는 단계인 거죠.
그리고 바로 이 부분이 그들의 철학을 아주 잘 보여줍니다. 숙성의 방향을 결정하는 게 어떤 최첨단 기계나 데이터가 아니라는 거예요. 시작은 바로 장인의 손과 감각, 즉 인간의 직관과 존중에서 비롯된다는 거죠.
그리고 마침내 모든 여정의 마지막 일곱 번째 단계인 최종 전달에 이르게 됩니다. 이건 그냥 택배 보내듯이 물건을 배송하는 그런 차원의 행위가 절대 아닙니다. 이 문장 하나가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아요. 고기는 그 생명이 가장 아름답게 빛나는 순간에만 식탁에 오를 자격이 있다. 결국 최종 전달은 타이밍의 예술인 셈이죠. 그 모든 과정의 정점에서 고기가 가장 완벽한 상태에 도달한 바로 그 순간에만 식탁에 오를 자격을 얻는다는 철학. 정말 대단하죠?
지금까지 이야기를 다 종합해보면 이렇습니다. ELEZO의 방식은 그냥 고기를 다루는 과정 그 이상이에요. 이건 죽음과 삶을 이어주는 감각의 매개체이고 생명과 시간이 나누는 대화이며 생명의 리듬이 요리의 시간으로 바뀌는 그야말로 하나의 완전한 철학적 시스템인 겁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네요. 다음에 여러분이 무언가를 먹을 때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그냥 음식을 먹고 있는 걸까? 아니면 시간과 생명이 담긴 하나의 이야기를 맛보고 있는 걸까?